여러분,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원숭이의 후손도 아니고 아메바가 진화해서 지금 여러분이 된 것은 더더군다나 아닙니다. 진화론이라는 것이 과학이라는 탈바가지를 쓰고 온 세계를 호도하고 온 인류를 헷갈리게 하지만 여러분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 미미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조상을 원숭이라고 하고 아메바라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궤변에 여러분 속아 넘어가는 일은 이제 그만두십시오. 여러분은 온 천하 만물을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좇아 여러분을 만드신 귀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십시오. 지금처럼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것처럼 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살면 망하는 겁니다. 육신은 번듯하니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지 않았다면 사실은 지금도 여러분의 영혼은 완전히 망한 상태입니다. 지금의 그 상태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벗어날 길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거저 주셨습니다. 그것을 은혜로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 원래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회복할 수 있는 길, 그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구원을 받으라는 뜻은 여러분이 원래 창조된 그 모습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서 원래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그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 놀라운 복을 여러분들 소유하셔야 됩니다. 그 길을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유일한 하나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 죽음은 온 인류의 죄의 사망을 대신 당하는 거룩한 죽음이요, 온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구원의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들이셔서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셔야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 모르고 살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로 죄사함 받지 않고 살면 여러분 겉으로는 도 사실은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지금 살아 움직이는 육신만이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영원히 사는 존재인 영혼을 갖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 영혼을 주인된 여러분들은 꼭 챙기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방치하고 내버려두고 아무 신경도 쓰지 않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주인 잘못 만난 탓에 육신의 삶이 끝나면 완전히 멸망하는 지옥행밖에 남은 것이 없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지금 살아서 건강하게 삶을 꾸려나갈 때 창조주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 길이 열려져 있으니 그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에게 구원을 열어주신 구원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길을 주시고 진리를 알려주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저이지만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것처럼 여러분도 예수님 믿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 속에서 살아야겠지만 누구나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 이후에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영원한 복락, 영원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살으셔야 됩니다. 그 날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건강하고 아무 탈 없고 내가 죽기는 왜 죽어 하며 살고 있지만, 그러나 온 인류의 역사가 증거하는 것처럼 길어야 60년, 80년, 100년 뒤엔 모두가 다 육신의 삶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누구나 다 서야 되는 그때에 여러분 벌거벗고 망한 상태로, 멸망한 상태로 죄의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고 그 죄의 심판을 그대로 받아야 되는 존재로 하나님 앞에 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건강하고 여러분 지금 사는 모습 속에서 즐거운 일도 많고 재밌는 일도 많겠지만 여러분 그것만 추구하면 살면 인간은 고깃덩어리로 전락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영혼이 있고 여러분에게 정신이 있고 여러분에게 육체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은 다 돌보셔야 여러분이 여러분의 진짜 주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 믿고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삶이 구원을 받아서 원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이제는 다 잃어버리고 마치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이 정상인 것처럼 굉장히 이상한 세상이 되어버렸지만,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이 부족한 자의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 마음을 돌이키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 길이 이미 열려져 있으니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제 곧 12월 달이 되면 여러분 성탄절이 옵니다. 성탄절은 술 마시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즐겁게 희희낙낙하며 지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성탄절의 참된 의미는 죄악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날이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냐? 인간의 죄 때문에 오셨습니다. 인간은 결코 우리들의 죄악을 스스로 씻을 방법이 없습니다. 10년간 면벽 수도를 해도 온갖 고행을 하고 온갖 수행을 해도 그것은 스스로에게 자기 만족을 줄 뿐이지 죄의 문제는 결코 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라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죄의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수모와 조롱과 핍박과 고난을 당하게 하시고 심지어 급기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하게 하시면서까지 온 인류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는 그 거룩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이심을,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을 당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이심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죄 없다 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니 여러분 예수님 믿고 반드시 죄사함 받아서 여러분의 영혼이 깨끗이 씻김을 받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 모습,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원래 창조된 그 모습으로 회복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중요하죠. 잘 먹고 잘 사는 것 중요하고, 남들 보기에 예쁜 모습 갖는 것 중요하고, 남들 보기에 멋있는 모습 갖는 것 중요하고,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직장 얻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세상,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떵떵거리며 사는 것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만 추구하며 하다가 인생 마감하면 우리들의 인생은 고깃덩어리로 전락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러분의 진짜 인생, 여러분의 영혼은 완전히 방치하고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의 행복만 추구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놓쳐버리고 곁가지만 사랑하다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지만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명실공히하게 여러분의 영혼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육신의 몸을 벗고 나면 그때 여러분의 영혼은 죄의 문제를 해결했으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면 그 죄의 대가로 지옥의 처벌에 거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서 반드시 여러분의 영혼이 죄사함 받아서 여러분의 영혼이 육신의 삶을 벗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칭찬받고 귀하게 여김받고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가운데 꼭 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 믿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의 종교가 얘기합니다. 예수님 믿어도 구원받을 수 있고 다른 종교 믿어도 구원받을 수 있고 심지어 좋은 믿음, 좋은 신념만 갖고 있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이요 사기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도 책임지지 못하는 아주 무책임한 말이요, 여러분의 영혼을 멸망으로 이끌고 가는, 여러분의 영혼을 망하게 만드는 사기요 협잡입니다. 여러분, 그따위 말에 현혹되는 삶은 이제 정리하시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도 저와 똑같은 생각, 똑같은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과 복락 가운데 누리는 그 귀한 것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나 젊은이나 연세 드신 분이나 나이 많으신 분이나 모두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세월이 더 가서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조차 없어지기 전에 꼭 살아서 지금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이 시기에 이제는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이 부정해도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걸어다니는 이 지구상도, 이 지구도 온 우주 만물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과학자들이 과학이라는 미명하에 어느 날 대폭발에 의해서 온 우주가 생겼다는 그 말은 하나의 의심도 갖지 않고 믿으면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계시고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기뻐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그 말은 왜 이다지도 받아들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창조주가 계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려면 죄사함 받아야 하는데 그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외에는 우리들의 모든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의 대가를 치르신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여러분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놀라운 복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십시오. 그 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열려져 있습니다. 억만금을 주고 사야 되는 것이 아니라 10년간 20년간 면벽수도하며 수행하며 고행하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던 때에, 우리는 관심도 없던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그 고통과 그 어려움을 당하시고 급기야 죽음을 당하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열어주신 구원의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거저주셨습니다. 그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의 죄가 깨끗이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죄의 문제는 무시하고 살고 신경 쓰지 않고 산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회가 생기고 우리가 사건이 생기면 자꾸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속에 씻어지지 않는 뿌리 깊은 죄의 씨앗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사람은 환경이 좋고 상황이 좋아서 소소한 죄만을 지을 뿐이고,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열악함 속에서 심각한 죄를 범하지만 그 죄의 씨앗, 죄의 뿌리는 똑같습니다. 온 인류가 다 죄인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여러분이 육신을 마감하고 나서 여러분의 영혼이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죄는 반드시 해결하고 반드시 씻음받고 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길이 이미 여러분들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던 때에 이 역사 가운데 AD와 BC를 나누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죄의 대가인 사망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 없다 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 믿고, 우리 지나가는 어린이들도 꼭 예수님 믿고, 꼭 예수님 믿고, 꼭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교회를 다니라는 얘기도 아니고 목사를 믿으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예수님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교회를 가셔도 좋고 성경을 읽어도 좋고 기도를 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꼭 예수님을 믿으셔서 우리의 역사 가운데 오셔서 그 모진 고통과 고문과 그 조롱과 그 수모와 멸시를 다 감당하시고 급기야 십자가에 손목과 발목이 대못에 박히셔서 6시간 동안 신음하시다가 죽음을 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다른 것을 위한 죽음이 아니라 온 인류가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하신 그 십자가의 죽음을, 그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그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을 당하시고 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니 하나님의 약속은 꼭 이루어지는 것이니 여러분 예수님 믿고 반드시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거듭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를 회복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영원한 복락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있다고, 지금 건강하다고, 지금 배부르다고, 지금 살 곳에 대한 염려가 없다고, 지금 내 통장에 적지 않은 돈이 있다고 그냥저냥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살다가 끝나면 우리의 영혼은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멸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 자녀로 거듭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구원을 받지 않고 우리가 이 땅의 생을 마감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지옥의 심판, 불의 심판밖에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끝장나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천국 가셔야 됩니다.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셔야 됩니다. 그 길을 여러분더러 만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 구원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 속에, 영원한 주권 속에, 영원한 복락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 아파트 평수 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고급 승용차 몰기 위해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명품백 들고 좋은 옷 입고 있기 위해 살아가는 것은 더더군다나 아닙니다. 예쁜 외모 갖고 멋진 모습 가져서 남들에게 인기 끌고 박수갈채 받기 위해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좋은 직장 얻고 권세 잡아서 떵떵거리기 위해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 더욱 중요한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육신의 삶을 사는 동안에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이 육신의 기회에 하나님 외면하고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다가 인생 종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에 여러분의 창조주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속에 거하는 것, 그것이 60년, 70년, 80년, 100년의 삶을 떵떵거리며 늘어지게 사는 것보다 천배, 만배 더 소중하고 귀한 겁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다 가지셔야 됩니다. 이 땅의 삶에서의 행복도 가지셔야겠지만 그러나 더욱 소중한 여러분의 영혼이 반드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셔야 됩니다. 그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십자가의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다른 누구의 것이 아닌 여러분의 것이 되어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사함 깨끗이 받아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여러분 반드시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 가운데 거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믿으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꼭 구원받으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 없이는 제대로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처럼 다 망가지고 빠그라져서는 여러분 인간이 본래의 모습대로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과의 원래의 모습 관계를 회복해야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여러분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 구원의 길이 여러분에게 열려져 있으니 바로 예수님 믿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으로 돌아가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셔서 이 땅에서의 삶의 복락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언제나 누구나 다 맞이하게 될 육신의 마감, 육신의 죽음 이후에 여러분의 영혼이 멸망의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상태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영원한 복락 가운데 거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십시오. 이제는 창조주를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이제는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마시고 이제 그만큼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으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진짜 인생을 살으셔야 됩니다. 그 길은 하나입니다. 예수님 믿는 겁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 믿으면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